그래서 딴 데가 더 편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해주면 되잖아요.
네.
그럼 뭐 반항할 일도 없고 막 분신자살하겠다고 그렇게 막 극렬하게 싸울 일도 없잖아요. 이게 합리적인 사회죠. 그렇게 못합니까? 우리 경제력이 없는 때는 그렇게 했어야 돼요. 우리가 가진 게 다 뭐 다 굶어 죽게 생겨서 너라도 먼저 죽어. 이래야 될 시절이 있었어요, 옛날에는. 어떡합니까? 다 죽을 수는 없고 일부라도 살자 이런 시절이 있었지만 이제는 아니에요.
맞아요.
이제는 충분히 경제력도 되고 역량이 됩니다. 그럼 같이 살아야지. 억울한 지역도 억울한 사람도 없게. 그래서 그런 세상을 만드는 게 우리 몫이죠. 지방도 살아야 되고요. 지방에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. 옥천, 보령, 보은, 뭐 영동, 뭐 이런 데 얼마나 어려워요. 이건 지금 몇 년째 이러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
만들어주세요. 도와주세요.
근데 이런 어려운 지역에 어린아이가 없잖아요. 어린이가 없잖아요.
네.
믿음아 일로 와.
출생을 안 하잖아요. 그러면 여기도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
네.
그러면 좀 지원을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해요.
맞아요.
아니, 아동수당을 주면 뭐 지방의 시골에 좀 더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네.
차등을 두자. 수도권으로부터 거리에 따라서 뭐 인격 계수를 만들든지 소외 계수를 만들든지 해가지고 뭐 20, 30%를 더 주든지 10%라도 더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네.
그게 진정 공정한 나라죠. 왜 그런 걸 안 하냐? 여러분, 제가 요거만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빨리 하라고 난리인데.
다들 기다리고 있어.
아니, 제가 바람이 너무 좋아서 그래요. 바람도 좋고 여러분의 표정도 너무 좋아서 지금 환경도 좋고 마음도 좋은데 물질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만 좀 더 개선되면 얼마나 좋겠어요.
맞아요.
그 길은 찾아보기로 하고요. 어쨌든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 되잖아요.
네.
저는 어릴 때 보니까 오다 보니까 그 무슨 박물관 비슷한 게 있던데 그러니까 돌쩌귀가 이렇게 쫙 있어요.
농업박물관.
네.
여러분 돌쩌귀 아세요? 잘 모르십니까?
도시태생이에요.
응?
도시태생이라고.
돌쩌귀라고 그 문에 문고리에 이렇게 팍 박아가지고 이렇게 손잡이 그걸 돌쩌귀라고 합니다.
아. 감사해요.
맞아요. 제가 어릴 때 시골 산골에 살았는데 아침 세수를 하고 어머니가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막 불 떼가지고 물을 데워준단 말이에요. 데워주시면 그걸로 이제 따뜻한 물을 세수를 해. 그러고 난 다음에 문 열기 손잡이 딱 잡으면 딱 붙어 안 떨어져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아직 기억났어요? 네. 행복한 삶을 살다 보니까 다 잊어버렸어요. 딱 붙어가 안 떨어져 막. 확 되면 뭐 살점 떨어질 것 같은 웃고 물론 떨어집니다만.
껍데기.
어쨌든 그렇게 살지만 그래도 그때는 희망이 있으니까. 그래서 아마 내 미래는 지금보다 더 나아질 거야. 또 우리 어머니 아버님도 고생 고생을 하셨지만 지금 생각하면 눈물 나는데 그렇게 여러 자식 키우지만 그래도 애들이 자라서 나보단 더 행복한 삶을 살 거야 라고 믿고 아이들 다 길렀잖아요.
네.
정말 꺼풀이 막 갖다가 어? 밀기울 끓여 먹으면서 밀기울도 뭔지 잘 모르실 거예요. <laughs> 제가 이런 얘기하면 할배인 줄 알아요. <laughs> 어쨌든 그렇게 살지만 그래도 희망이 있지라고 생각해서 그래도 행복하게 열심히 살았잖아요. 근데 지금은 물질적으로나 객관적인 조건으로나 분명히 과거보다는 엄청 좋아졌어요.
네.
전 세계에서 오세훈 시장인가 누가 그런 얘기했는데, 아야 아프리카 가봐. 지금보다는 우리가 얼마나 잘 사는지 뭐 이런 소리도 하는 거 들었습니다만 객관적으로 보면 상황이나 물질적 조건은 분명히 좋아졌는데 문제는 희망이 없다는 겁니다. 우리 자식은 나보다 더 괴로운 삶을 살게 될 거야.
맞습니다. 음.
나의 노후는 지금보다 훨씬 나빠질 거야.
음.
아이고 저 노인네들 종이 주스로 다니는데 나도 저렇게 되지 않을까? 뭐 죽었다는 뭐 어떻게 극단적 선택했다는 그런 얘기 막 보고 누가 뭐 어? 돈이 몇십만 없어서 굶어 죽게 생겨가지고 자살했다 뭐 이런 뉴스 막 보면서 이 뉴스도 보도 좀 못하게 돼요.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나의 미래, 우리 자식들의 미래가 얼마나 걱정이 됩니까? 희망이 없는 거죠. 열심히 해도 잘 안 될 것 같고. 그래서 이 희망을 만들어야 돼요. 아, 20, 30년, 30년, 50년 후에는 어떤 세상이 될까? 지금보다는 훨씬 나은 세상. 내 자식들은 나보다 더 행복하게 살 거야. 그 행복하게 산다는 게 더 훨씬 나보다 돈을 많이 벌 거냐? 꼭 이건 아닙니다. 더 안전한 환경에서 더 적대하지 않고 미래가 불안하지 않는 그런 삶도 행복할 수 있잖아요.
네.
저는 이